이 아이템 위너 시스템이 있잖아요. 여기서 이제 벗어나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. 네, 안녕하세요. 어, 유통과학연구회 유튜브의 윤재원입니다. 어, 오늘은 제가 저번 시간은 저번 시간에 제가 상품을 세 개 등록했죠. 여기 위에 링크 띄워드리겠습니다. 제가 저번 시간에 상품을 세 개를 등록을 했는데 메시지가 왔더라고요. 한번 보시죠. 어, 잘 보셨나요? 네, 이렇게 어, 제가 사-, 등록한 상품 중에 두 개가 아이템 위너가 아니라고 이렇게 메시지가 온 거예요. 근데 저는 이제 쿠팡을 처음 하다 보니까 아이템 위너라는 거를 솔직히 모르진 않아요. 네. 어느 정도 제가 뉴스에서 많이 <laughs> 봐가지고 알긴 아는데, 그래도 판매자 입장에서 아이템 위너는 처음 겪는 거기 때문에 잘 몰라서 자료 조사를 좀 했, 했거든요. 네. 그래서 여러분들께 오늘 어, 과연 쿠팡의 아이템 위너 시스템은 무엇인가, 그리고 장점과 단점은 또 무엇이 있을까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일단 이 화면에 보시면 제가 유튜브에 쿠팡 아이템 위너 시스템 뭐 뉴스 이렇게 검색을 했는데, 뭐 이렇게 치면은 어, 이 영상이 딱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를 다 담은 영상 같아요. 제가 이거를 잠깐 봤는데 이게 그냥 제목부터 보면은 쿠팡 위너의 함정, 어, 남의 광고 이용에 엉뚱한 상품 배송도 이렇게 나오는 게, 이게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게, 이 일단 쿠팡 위너 시스템, 그 아이템 위너 시스템이 뭔지를 설명드리자면, 아이템 위너 시스템은 어, 일단 최저가, 이제 동일한 상품이 있을 때, 만약에 제가 이 볼펜을 판다고 하면은, 만약에 이 볼펜을 내가 삼천 원에 팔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천구백 원에 판매를 하는 판매자가 나타난다. 그럼 이 사람이 아이템 위너가 되는 거예요. 제일 싸게 파는 사람, 제일 최저가로 파는 사람이 아이템 위너가 되는 겁니다. 이 아이템 위너가 되면 뭐가 좋냐? 어, 일단 내 상품이 대표 노출이 돼요. 거의 뭐라고 해야 되지? 거의 내 상품만 팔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내 제품이 대표 노출이 되고, 나머지에 같은 동일한 상품인데 가격이 좀 높은 다른 제품은 싹 다 그냥 이제 다른 쪽으로 뭐 더보기 이런 거 눌러야지 확인할 수, 확인을 할 수 있게 시스템이 설정이 되어 있고, 이게 문제점이 삼천 원에 팔던 사람이 원래 아이템 위너라고 치면 이제 이 사람 구-, 이 사람 제품을 샀던 이제 구매자들, 소비자들의 후기나 문의글 아니면 별점, 그리고 대표 이미지 이런 거를 이천구백 원에 새로운 아이템 위너한테 그냥 다 주는 거예요. 그냥 쿠팡에서. 네. 그 날강도죠. 날강도. 근데 이게 이제 그래서 이제 이런 게 문제가 전부터 계속 얘기가 되고 있었는데, 저희도 이제 그 약관에 동의를 했어요. 이게 쿠팡 약관 십칠 조에 이런 거를 동의한다, 뭐 그런 내용이 있더라고요. 자료화면 보시죠.
네, 하여튼 이런 식으로 초반에 내가 뭐 판매를 성장하고 그럴 땐 좋겠지만 결국에는 내가 이걸로 이득을 본 만큼 나중에는 손해를 보게 돼 있어요. 나, 그리고 이게 또 안 좋은 점은 계속 최저가를 강조하고 또 최저가를 강조하고 이러다 보니까 결국에는 판매자도 손해를 보고 마진이 별로 안 남겠죠. 계속 내리다 보면 거의 뭐 팔아도 파는 것 같지가 않고, 그리고 이제 이런 거를 악용하는 판매자가 있어요. 예를 들면 이 동일한 제품을 그래 싸게 팔면은 그래 그렇다 쳐. 근데 이거를 사진만 비슷하게 외형만 똑같은 거를 해서 이제 그 쿠팡 아이템위너 시스템에 묶는 거죠. 그러니까 쉽게 설명하면 값싼 재료를 갖고 만든 볼펜을 그 비싼 재료 볼펜이랑 똑같은 똑같이 이제 사진을 만들어서 이제 같은 제품으로 인식해버리게, 그래서 거기서 쿠팡 위너를 차지하는 그런 악용, 그렇게 악용하는 판매자들이 있다고 해요. 그래서 판매 이제 소비자들이 어 그러면은 이런 거 후기랑 리뷰랑 문의글 이런 게 다 넘어오니까 별점이랑 어 이 제품 좋은가 보다, 근데 가격은 엄청 싸네 이러고 샀다가 이제 엉터리 짝퉁 제품이 온다거나 이런 게 있는 거죠. 여기 화면을 보면 그 이 영상에도 실제로 그렇게 상세 페이지가 상세 페이지를 보고 좋아서 구매를 했는데 어 약간 사기를 당했다 이런 분들이 계세요, 실제로. 어, 이 쿠팡에서 좀 이거를 좀 처리를 해주면 좋겠네요. 좀 좋은 방안으로 소비자도 좋고 판매자도 좋은 어, 그런 정책을 마련해주면 저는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해요. 이거는 좀 피해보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어, 쿠팡에 좀 빠른 조치가 필요하지 않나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이 아이템위너 시스템이 있잖아요. 여기서 이제 벗어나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. 쿠팡 아이템위너 시스템에서 내 상품이 같이 묶이지 않는 방법. 쿠팡 아이템위너 시스템이 이 보통 그 대표 이미지, 썸네일 그거를 보고 어 이제 동일 상품으로 인식을 해서 그런 식으로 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 대표 이미지 사진을 바꾸는 거예요. 예를 들면은 그냥 이 제품을 흰 바탕에 놓고 찍은 사진이 내가 지금 아이템 위너에 그 걸려있다. 그러면은 이거를 뭐 그냥 이런 나무판에다가 놓고 찍는다거나 아니면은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사진 이미지를 바꿔주면은 어 아이템 위너에서 풀릴 수 있다고 하니까 어 이 방법도 쓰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뭐 오늘 내용을 간단하게 정리하자면 쿠팡 아이템위너 시스템은 어 초보 판매자들이 성장하기에는 뭐 좋은 방 제도, 좋은 제도라고 볼 수 있는데, 그것도 좋지 않은 게 이제 원래 팔고 있던 사람이 공들여서 만든 상세 페이지나 어, 뭐 리뷰글 그리고 별점 이런 거를 싹 다 뺏어오기 때문에 어, 그렇게 좋은 의도로 쓰이는 시스템은 아니다. 그리고 소비자들도 어, 엉터리 짝퉁 제품을 구매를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어, 그렇게 좋은 방법의 시스템은 아니다. 네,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 제가 다음 영상에는 한번 온채널 쿠팡 API 서비스 있잖아요. 제가 저번 영상에서 보여드렸는데 그 서비스를 이용해서 한번 상품을 백 개? No no. 천 개? No no. 만 개를 한번 등록해보면서 과연 그 시간이 또 얼마나 걸리고 어, 어떤 점이 좋고 뭐 그런 거를 한번 해볼 거예요. 그래서 다음 영상은 어, 상품을 만 개 등록할 거니까 어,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어, 다음 영상 꼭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뭐 오늘 영상은 이게 답니다. 네. 오늘 영상은 아이템 위너를 어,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. 네. 어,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따봉!